한국기술교육대학교 온라인 평생교육원에서 다양한 분야의 강의를 전부 무료로 제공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지금까지 제 영상을 통해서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코리아텍 온평원 e-서포터즈인 제가 직접 진짜로 이 강의는 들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강의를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어디까지나 이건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점을 먼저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요 강의 4차 산업혁명 신산업 기술 이해 강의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좀 나이 상관없이 지금 2019년을 살고 있는 사람이라면은 꼭 한 번은 공부해봐야 할 4차 산업혁명 관련 기술들을 많이 담고 있는 강의예요. 이 강의는 누구나 부담 없이 들을 수 있는 수준의 강의이고 전공처럼 엄청 깊게 들어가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인터넷에 있는 여러 글들보다 더 많은 풍부한 지식을 만들어주는 그런 강의예요. 이 강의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IoT, 또 AR, VR, 자율주행 자동차 그 이상의 것들을 또 잘 정리해서 시각화해서 나타낸 그런 강의예요. 그래서 전공 공부를 하는 것 같으면서도 크게 지루하지가 않아요. 평소 궁금했던 기술을 원하는 대로 골라서 볼 수도 있고 또 제가 한 것처럼 그냥 순서대로 봐도 무방합니다. 인터넷에 이미 많은 정보들이 올라와 있지만 그걸 혼자서 또 정리하기도 어렵고 그 정보에 대한 사실 여부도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보다 정확한 정보들을 하루에 영상 하나씩 보면서 하루치 정보를 다 습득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시면은 편하고 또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저는 제가 아직 공부하지 않은 핀테크, 3D 프린터 같은 강의에 흥미를 가지고 봤는데요. 제가 진짜 전공 강의를 들었다면은 바로 껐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씩 짚어가는 전공 강의보다는 더 가벼운 식의 강의다 보니까 저도 흥미를 유지하면서 끝까지 강의를 다 봤었어요. 일단 교수님이 없다는 강의가 또 최근에 만들어진 것 같아요. 촌스럽지도 않고 전체적으로 만족했고 강의를 다 보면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다가 막 그런 관련 이야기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제가 막 친구가 말하는 그런 정보에 대한 그 말을 정정해 주기도 하고 그랬어요. 간지나지 않나요? 겉멋으로 겉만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이랑은 다르게 이렇게 한번 훑고 나니까 제가 정말 알고 있는 거를 말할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 4차 산업혁명 관련 신기술을 배우고 싶으신가요? 친구들에게 자랑도 하고 싶으신가요? 내가 알고 싶은 기술을 보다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가요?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온라인 평생교육원 들리셔서 한번 강의 들어보세요. 무료인데도 강의가 정말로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솔직한 강의 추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